자, 안녕하세요. 천프로입니다. 오늘 이 휴림로봇에 대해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병합 이후에 3,860원까지 상승을 보였지만 당일 하락을 보이면서 조정이 나온 뒤에 2,145원까지 큰 조정이, 큰 하락세가 좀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이 감사보고서 적정을 받으면서 1년 만에 투자주의 환기 종목을 벗어나며 주가는 다시 큰 상승을 좀 이어갔는데요. 3,000원을 회복했지만 현재는 이 소폭이 계단식 조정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감사보고서 적정을 받으면서 이 환기 종목이 해제된 만큼 불안감 또한 좀 해소가 됐는데요. 이제 주가는 다시 상승할 여력이 충분한 상황이라는 거죠. 휴림로봇은 22년 이 3월까지만 해도 큰 상승 없이 이렇게 3,000원 미만에서 주가가 좀 움직였습니다. 그만큼 시장에서 관심을 전혀 받지 못했다는 거죠. 하지만 3월 17일 이 3,000원 돌파가 나오면서 시장에서 좀 관심을 받으며 큰 시세를 좀 이어갔어요. 단기간의 최고점인 이 12,325원까지 큰 상승을 보인 뒤 주가는 이 11,000원의 지지를 형성하면서 조금 이렇게 횡보를 이어갔지만 6월 17일 개파락 이후에 11,000원이 이탈이 되면서 주가는 이렇게 계단식 하락이 좀 이어졌습니다. 다시 4,000원 부근까지 좀 하락 이후에 조금씩 반등이 나오면서 다시 한번 이 7,500원 돌파를 좀 시도했는데요. 하지만 이 두 번의 반등에도 불구하고 7,500원을 돌파하지 못하며 다시 하락을 이어갔습니다. 6,000원 구간까지 이탈이 나오면서 주가는 큰 폭의 하락이 이어졌는데요. 국내 시장의 조정까지 나오면서 휴림로봇은 2,980원까지 큰 하락을 보이며 전저점인 3,560원 이탈을 보였어요. 이후 조금의 반등이 나왔지만 병합 이후에 추가적인 하락이 이어지며 2,145원을 찍고 다시 반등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보시면 이번 거래량이 이렇게 폭발하면서 매수세가 강하게 유입된 상황인데요. 악재가 현재 해소가 된 만큼 추가적인 시세가 기대가 되고 있는 거죠. 이번 휴림로봇은 내부 회계관리 제도 강화를 통해 1년 만에 이 투자주의 환기 종목을 탈피해 성공한 만큼 어떤 모멘텀보다도 상황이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장기적인 방향성에 대해서도 궁금해 하실 텐데 제가 오늘 이 휴림로봇에 관해서 앞으로 어떻게 이 대응을 해야 되는지 목표가랑 매수 타점 알려드리고 영상 마지막에 이 1000% 수익 줄 수 있는 매집주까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 눌러주시는 분들께 제가 혜택을 하나 드리고 있는데 이번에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매매 검색식 무료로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매매 검색식을 오직 구독자분들께만 제가 오픈해드리고 있어요. 이 종가매매 검색식은 3시 10분부터 종가까지 강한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을 실시간으로 포착해서 검색이 되는데요. 그만큼 이제 시간외나 이 내일 오전에 갭 상승이 유력한 종목이 포착이 됩니다. 확률이 아주 높은 검색식이에요. 직장인분들이나 자영업자분들 오전에 출근을 하시다 보니까 시간이 없는 분들이 많아서 단타를 할 수 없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이 종가 매매는 이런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제가 주력으로 지금 사용하는 매매법인 만큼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유튜브를 촬영하는 입장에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수익을 드리기 위해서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검색식을 오픈하고 있어요. 주식은 혼자서 하면 이 수익을 내기가 굉장히 힘들죠. 외국인과 기관은 시간을 내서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는 이 직장과 일이 다 있다 보니까 시간을 짬내서 투자를 하죠. 그만큼 시간도 부족하고 이 정보력과 자료도 많이 부족합니다. 또한 이제 자금도 개인 투자자는 소액인 분들이 많기 때문에 주식시장에서는 이 외국인과 기관에 비해서 불리한 조건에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거죠. 그만큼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매매 기법을 받으셔서 저로 인해 수익이 날 수 있게 해드리기 위해서 굉장히 고민도 많이 하고 제가 여러 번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이 매매를 할 때 가장 좋은 타점을 잡을 수 있는 검색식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 검색식 중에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제가 가장 아끼고 오랜 시간에 걸쳐서 만든 만큼 이 애정이 큰 검색식이다 보니까 모든 분들한테 주는 게 아니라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구독자분이 맞는지 확인하고 이 종가 매매 기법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휴림 로봇이 5일부터 병합으로 인해 정지가 된 이후에 28일부터 거래가 재개됐는데 한 주당 가액을 200원에서요 500원으로 병합했습니다. 28일 3,860원까지 상승을 보였지만 이렇게 저점을 한번 찍은 뒤에 다시 3,650원까지 상승 이후 이 계단식 하락이 좀 나오고 있는 모습인데요. 아무래도 예전 매물들이 매도로 크게 이어지면서 손바뀜 현상 또한 이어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 휴림 로봇이 바로 파라텍 그리고 이 휴림건설과 함께 공동 개발한 전기차 배터리 화재 진압 특허 이 두 건을 등록했는데요. 휴림 로봇은 이 로봇 설계 역량에 기반한 정밀한 이 동작 기구물 설계를 담당했어요. 이번에 등록한 특허는요, 각각 이 전기차 충전소와 소방설비 장치, 그 전기차 충전소, 이 소방설비 시스템에 관한 기술로 바로 이 충전 상황에서 화재가 제일 중요하죠. 이 화재가 발생할 경우 화재의 확산과 열폭주 현상을 동시에 막는 전기차 충전소 이 전용 소방설비 및 시스템에 관한 것입니다. 또한 최근 이 휴림로봇이 이화전기 그룹의 이 2차전지 장비회사 EQC를 인수를 나셨는데, 휴림로봇은 매출 의존도가 높은 국내 제조용 로봇 사업만으로는 수익이 좀 나지 않자 M&A를 통해 새 기회를 찾고 있습니다. 이번 인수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되면요, 휴림로봇은 자동차 부품 사업부터 AI, 반도체, 그리고 이제 2차 전지를 아우르는 안정적인 사업 포트폴리오를 구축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휴림로봇은 주식 유통 비율이 현재 88.9%나 되는 기업인데요. 그만큼 시장의 물량이 굉장히 많이 풀려 있다 보니까 바로 세력들이 핸들링하기 좋은 종목이라는 거죠. 수급을 한번 보면은 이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기타 법인 쪽에서도 이 소폭 매수를 좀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현재 외국인의 보유비중은 2.53%예요. 외국인은 23년 이 5%에서 6%대로 이 환기 종목으로 지정에도 불구하고 물량을 털지 않고 비중을 좀 꾸준히 보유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2%대까지 좀 축소를 한 모습입니다. 최근 시장에서 이 로봇 관련주의 상승에도 불구하고 휴림로봇의 주가는 아직 시세가 나오지 못하는 이유를 두 가지 정도로 보고 있어요. 하나는 주력 상품이 제조용 로봇이란 점인데 휴림로봇의 매출의 90%, 이 90%를 차지하는 산업용 로봇은 제조 공정에 쓰이는 자동화 로봇으로 이는 이 작업 상황을 자율적으로 판단하는 바로 이 지능형 로봇과는 차이가 좀 있죠. 또한 일각에서는 오너 리스크가 주가를 누르고 있다는 의견도 나오고 있는데요. 휴림로봇의 실소유주로 알려진 김모 씨는 범서방파 두목인 고 김태촌 씨의 양아들로 알려져 있는데 무자본 M&A 등 법의 심판을 받은 경력이 있습니다. 그만큼 리스크적인 부분이 존재하는 상황이죠. 하지만 휴림로봇이 자율주행 로봇 기술 개발을 진행하는 점은 추후 실적 개선을 기대할 수 있는 요인으로 휴림로봇은 지난해 연구개발비로 전년 대비 2배 이상 늘어난 15억 원을 집행했어요. 23년 상반기에도 7억 원을 개발비로 집행했습니다. 또한 이 환기 종목이 해제됐고 세력들이 이렇게 시세를 조정하기 쉬운 만큼 강한 상승 또한 이어질 수 있다는 거죠. 현재 OBV 지표를 보면요. 주가 하락에도 불구하고 지표는 오히려 이렇게 고점을 높이면서 견고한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요. 최근 이 저점 차트를 한번 보면은 이런 세력의 패턴, 윗꼬리를 달면서 이 매집봉이 좀 흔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꾸준히. 이런 패턴은요, 절대 개인들이 만들 수 없습니다. 세력들이 매집을 좀 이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매집의 흔적이 나오고 있는 걸 지표로도 확인이 되는 만큼 이 5,000원까지는 한 번의 슈팅이 충분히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흐름으로 봤을 때 이 5,000원까지는 좀 무난하게 한번 오를 것으로 보여지고 추가적인 돌파까지도 단기간에 끌어올릴 가능성 또한 존재한다고 볼 수 있어요. 보유자분들은 하지만 아직까지 3,000원을 회복하지 못하고 있는 만큼 현 상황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 건 아닌가, 아니면 뭐 어디까지 전망을 해야 되는지, 목표가가 얼마인지 고민이 좀 되실 텐데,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 정보하고 자료가 좀 부족하다 보니까 바로 이 매수 타점이랑 이 매도 타점, 이 목표가를 굉장히 어려워하시죠. 제가 투자하시는데 도움되시라고 이 휴림로봇 이 종목에 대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영상 보시는 분들께 현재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이 자료집은 제가 많은 자료를 통해서 하나하나 바로 이 자세하게 분석한 자료집인 만큼 모든 분들께 오픈해드리지 않고요. 오직 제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해드리고 있어요. 기업에 대한 향후 가치와 모멘텀, 이 차트 분석까지 싹 다 정리해놨습니다. 이 구독자분들께 현재 100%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대신 이 구독이랑 좋아요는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이 010-4382번에 1912번으로 휴림로봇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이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타점이랑 이 추가 매수 타점, 목표가랑 이 손절가가 있고요.
개인 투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세력들의 평단가까지 제가 자세하게 분석해놨습니다. 또한 앞으로 이 국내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대한 방향성까지도 정리해놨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제가 하루에 받아보는 이 증권사 리포트만 20개가 넘어요. 이 리포트를 매일매일 확인하면서 회사에 대한 비전 부분을 꼼꼼하게 분석한 뒤에 직접 작성해서 보내드린 자료집인 만큼 신규 매수자분이나 이 보유자, 이 주주분들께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현재 제가 제 구독자분들께는 이 돈 받는 거 하나도 없이 이 자료집 무료로 드리고 있는 만큼 고민하지 마시고 자료집 보고 나와 있는 대로 따라만 해주시면 됩니다. 어디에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상세하게 적어놨습니다. 바쁘신 분들이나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제가 적어놓은 바로 이 매수 타점과 이 목표가 이 두 개만 보시고 그냥 이대로만 따라해 주시면 돼요. 주식을 전혀 모르시는 분도 편하게 매매하실 수 있게 제가 아주 쉽게 쉽게 정리해놨습니다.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휴림로봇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2차전지 관련주들의 흐름을 보시면 이 금양이 작년 7월 5,000원 부근이던 주가가 최고가 92,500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이 에코프로 역시 작년 7월에 6만원이던 주가가 최고가 82만원까지 상승을 했어요. 하이드로 리튬 역시 2,000원대 하던 주가가 최고가 60,900원까지 상승을 좀 보여줬습니다. 지금 언급한 종목들 말고도 이 에코프로비엠, 강원에너지, 지엔원에너지, 어반리튬 차트를 다 보시면 정말 어마어마한 상승이 단기간에 나왔는데요. 셀 수 없이 많은 종목들이 5배, 10배 이상 아주 큰 상승을 했어요. 이만큼 현재는 이 텐배거 종목이 10배 이상 상승하는 종목이 다른 어느 때보다도 많은 상황입니다. 예전부터 이야기가 나왔던 게 이 주식은 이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고 매체에서 광고까지 많이 나왔었죠. 이 계란은 한 바구니에 담지 않는다면서 이 분산 투자를 굉장히 강조를 했는데, 하지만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의 계좌를 한번 보세요. 기본이 10개, 20개, 30개까지도 종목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 이 수익률을 보면 정말 처참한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렇게 종목을 이 백화점으로 사놓는다면 아무리 한 종목이 큰 상승을 해도 계좌 수익률은 이 마이너스가 될 수밖에 없어요. 현재는 분산 투자가 아닌 이 선택과 집중을 해야 수익을 크게 보는 장입니다. 국내 시장은 매번 섹터가 순환되면서 상승을 이어왔죠. 2차전지의 조정이, 현재 2차전지의 조정이 나오면서 앞으로 상승할 섹터를 먼저 선점해서 매수를 해야 수익이 납니다. 이번 상승장 때 이 2차전지 섹터를 잡지 못해서 수익을 보지 못하신 분들도 있고, 이 고점에서 추격 매수를 해서 손실이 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 고점에 위치해 있는 종목은 매수 후에 큰 수익을 주지 않지만, 아직 이런 저점 자리에 위치해 있는 종목들은 상승 시에 2배, 3배, 10배까지도 큰 수익을 줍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께 한해서 현재 이런 저점에 위치해 있는 현재 세력들이 매수를 하고 있는 이 매집 종목, 앞으로 시세가 터질 수 있는 종목 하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 안에 시세 분출이 나올 것으로 판단하고 있고요. 보시면 현재 개인들만 매도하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 보험, 투신, 연기금까지 다수 매수 중인 종목으로 차트를 한번 보시면 고점 대비 주가가 굉장히 아래에 위치해 있죠. 지금이 이 매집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현재 이렇게 저점을 찍은 이후에 주가가 조금씩 상승하면서 이 돌파 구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구간 돌파가 나온다면 제 예상보다 빠르게 이 시세를 줄 가능성이 많아요. 내일이라도 시세가 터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바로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주식은 계속해서 올라가는 종목은 없어요. 현재 고점의 종목들은 반드시 조정이 나오고요. 그럼 저점에 위치해 있는 이런 기술력 있는 시장에서 아직까지 관심이 없던 종목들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지금 추천드리는 이 종목에 대한 모멘텀, 목표가, 매출, 해외 신사업까지 정리한 리포트도 제가 현재 보유 중에 있어요. 이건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면 개별적으로 제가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이건 단기적인 시세는 아닌 만큼 한 3주에서 길면 1개월 정도 보시면서 편하게 보유하시고 최소 200%에서 최대 10배까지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종목이에요. 여유를 갖고 저점에서부터 세력처럼 투자할 수 있게 제가 도움 드리겠습니다. 이건 제가 드리는 매집주만 하시는 분의 계좌인데요. 보시면 202%, 138%, 126% 이렇게 총 손익이 현재 1억 7천만 원 정도의 수익을 보고 계세요. 저점에 위치한 종목은 상승 시 이렇게 큰 돈을 벌게 해줍니다. 직장인분들, 시간이 없는 분도 이런 종목 하나는 반드시 포트에 담아 놓으셔야 돈을 벌어요. 이 구독자분들께 현재 매집 종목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시장은 미리 올라갈 섹터를 선별해서 투자를 한다면 손실 없이 꾸준히 좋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저 천프로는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면서 저로 인해 이 많은 분들이 수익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올 한해 모든 분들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